당구를 즐기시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구에 대한 여러가지 시스템들을 좀 더 쉽게 적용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Welcome to Billiards TV 열혈 당구맨입니다. 오늘은 영상에서처럼 상대방이 디펜스, 수비를 했을 때 가장 효과적으로 득점할 수 있는 시스템, 절반 두께 비껴치기 더블 쿠션에 대해서 소개해드립니다. 두께와 당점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하나의 기준점만 잡아 놓으시면 쉽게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두께는 가장 쉽다고 생각되는 가장 편안한 2분의 1 절반 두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배치도 여러 번 연습하시고 습득하셔서 당구 수질을 높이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론과 실전편을 보시겠습니다. 2분의 1 두께, 절반 두께 비껴치기 더블 쿠션은 현재와 같은 이런 배치, 상대방이 이렇게 디펜스, 수비를 했을 때 가장 효과적으로 득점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때의 내공과 일목적구의 기울기는 약 25도 정도가 됩니다. 코너를 일직선으로 그은 게 이게 약 25도 정도가 됩니다. 45도는 이게 45도죠. 두께는 2분의 1 두께고요. 당점은 역회전 1팁입니다. 이 두께의 절반 두께의 역회전 1팁 기준입니다. 스트로크는 팔로우 샷이고요. 자, 스피드는 4에서 2.5라고 써드렸는데 4라는 스피드가 어디에서 4라는 스피드냐면 1목적구가 이 두 번째 칸에 있을 때, 이 두 번째 칸에 있을 때 적용됩니다. 이게 바로 기준 위치가 됩니다. 1목적구가 이 기준 위치에 있을 때 스피드가 4가 됩니다. 4가 되려면 이 왕복 정도의 속도로 쳐야 되겠죠. 빨간 볼이 이 정도에 있습니다. 세 번째 칸에 위치해 있을 때 내공의 위치가 25도 정도의 기울기가 됐을 때 절반 두께입니다. 이때는 세 번째 칸이라 스피드가 3.5가 됩니다. 기준 위치 두 번째 칸에 있을 때보다 살짝 속도를 낮춰줍니다. 내공이 이 정도 있죠. 그러면 25도 정도를 형성하고 있죠. 이때 내공으로 일목적구를 이렇게 절반 두께, 이렇게 절반 두께를 치시면 속도가 4회 정도의 속도로면 빠른 속도죠. 빠른 속도로 치시게 되면 보통은 약 60도 정도로 분리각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서 자, 역회전이니까 이쪽으로 오겠죠. 자, 역회전 1팁이 되니까 여기서 1팁, 1팁만큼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확한 기준을 가진 다음 그 기준 위치에서 기준 값대로 치신 다음에 그것을 다른 위치에서 조금씩 적용을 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이 목적구가 세 번째 칸에 있을 때도 똑같이 25도의 기울기를 가져야 되겠죠. 그때도 똑같이 2분의 1 두께, 절반 두께로 치시면 되고요. 역회전 1팁만 주시면 됩니다. 그때 내 공의 진로는 여기서 약 60도 정도로 이렇게 가겠죠. 자, 이런 식으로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스피드는 처음보다 스피드 4보다 조금 낮은 3.5 정도의 스피드로 치시면 됩니다. 자, 이때의 일목적구 위치는 세 번째 칸, 자, 세 번째 칸입니다. 세 번째 칸에 위치했을 때 첫 번째 기준 위치에 있는 배치보다 속도를 조금 더 낮춰줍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진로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게 기준 위치라는 걸 잘 알아두시고요. 이번에는 자, 네 번째 칸, 네 번째 칸에 일목적구 위치했을 때는 속도를 조금 더 낮춰줍니다. 속도를 이 세 번째 칸보다 조금 더 낮춰줍니다. 그러면 내 공의 진로는 60도보다 조금 더 적은 50이나 55도 사이 정도로 분리각이 형성이 돼서 4의 속도로 친다면 이쪽으로 오겠지만, 4의 속도로 친다면 이쪽으로 오겠지만 3의 속도로 친다면 이게 여기서 이 정도로 내려옵니다. 그러면 역회전이라는 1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목적구가 이렇게 다섯 칸에 있다. 다섯 번째 칸에 있다. 그러면 또 속도를 여기보다 한 단계 더 내려줍니다. 이거보다 속도를 조금 더 느리게 치시면 내공의 진로는 분리각이 조금 더 작아지겠죠. 약 아까는 4의 속도로 친다면 60도 정도로 된다면 여기서는 약 45도 정도나 45도 내지 50도 그 사이로 떨어지겠죠. 분리각이 형성이 되겠죠. 자, 그러면 천천히 치니까 조금 더 많이 내려옵니다. 이 정도 내려옵니다. 그리고 1팁이라는 값을 갖기 때문에 이렇게 가서 이렇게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충분히 밀리는 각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기준 위치에서 스피드를 4부터 조정을 해서 한 칸 이동될 때마다 스피드를 조금씩, 속도를 조금씩 낮춰줘서 두께는 그대로 2분의 1 두께로 역회전 1팁으로 그냥 치시면 됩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내 공이 꼭 이렇게 위치하고 있진 않죠. 그죠? 자, 내 공의 위치가 내 공의 위치가 이 정도에 있다. 25도를 벗어난 약 30도에서 약 40도 그 사이에 위치해 있다. 그러면 여기서는 스피드를 4로 하기 때문에 속도가 빠르게 되면 분리각이 커지죠. 약 60도 정도 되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때 이렇게 역회전 1팁을 가진다면 내공인 아니면 이런 식으로 와버리겠죠. 그래서 이렇게 각도가 30도에서 40도 정도 사이다. 이렇게 각도가 40도 정도 사이면 당점을 위로 올려줍니다. 25도의 기울기는 무조건 2분의 1 두께에 당점은 역회전 1팁을 주고 치시면 되고요. 이 25도를 벗어난 30에서 40도 그 사이의 기울기는 당점을 상단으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상단으로 당점을 바꿔주시게 되면 내 공의 위치가 이렇게 있을 때 내 공은 상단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렇게 가서 속도가 빨라도 이런 식으로 가겠죠. 60도 정도 되니까 이런 식으로 가겠죠. 자, 그래서 밀리는 각에 의해서 이렇게 갔다가 이런 식으로 득점을 할 수가 있겠죠. 이해되시죠? 속도는 똑같습니다. 속도는 기준 위치에서는 스피드 4 정도의 속도로 가면 됩니다. 내 공의 기울기가 약 45도 정도 돼 있다. 45도 정도의 기울기다. 그러면 45도 정도가 되면 기본적으로 1팁을 추가해야 되는 거죠. 자, 1팁을 추가하는데 절반 두께로 그대로 치시면 여기에서 45도로 가시면 좀 세게 치니까 이렇게 가겠죠. 그러니까 회전을 먹고 약 이렇게 가서 이런 식으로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속도는 똑같습니다. 이 위치에서는 속도를 갈수록 이렇게 줄여주셔야 됩니다. 지금은 이렇게 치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치셔야 되겠죠. 4의 속도 정도로 치셔야 됩니다. 일목적구가 세 번째 칸에 있고 내공이 약 30도 내지 40도의 기울기를 갖는다. 그러면 12시 2팁 내지 3팁으로 치시면 됩니다. 절반 두께에 치시되 속도를 이렇게 낮춰주셔야 됩니다. 속도를 낮춰주시면 내공의 진행 방향은 상단이기 때문에 60도로 가는데 밀림 현상에 의해서 조금 더 가겠죠. 밀려서 가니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자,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약 45도 정도로 돼 있다. 내공이 이렇게 45도 정도로 돼 있다.
자, 이렇게 돼 있다. 이게 45도 정도입니다. 기본적으로 1팁을 추가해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1팁을 추가하고 속도도 이렇게 낮춰줘야 됩니다. 속도도 이렇게 낮춰줘야 됩니다. 그리고 치시게 되면 똑같이 이렇게 가겠죠? 회전이 1팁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가겠죠. 조금 역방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왔다가 이런 식으로도 득점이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혹시나 치시다가 이게 이렇게 안 온다. 그러면 1포인트당 0.5팁을 더 가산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1.5팁을 주고 10시 반 3팁을 주고 치시면 됩니다. 자, 이게 두께가 잘못 표시되어 있네요. 45도 기울기의 절반 두께의 1팁입니다. 이게 45도 기울기일 때도 절반 두께의 1팁이었는데 제가 이미지를 잘못 갖고 왔네요. 자, 45도 기울기여도 절반 두께의 당점을 1팁을 추가하는 겁니다. 당점을. 이때에 회전이 조금 모자라거나 이 쿠션으로 바로 가거나 그러면 당점을 0.5팁 정도를 더 가산해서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1팁 내지 1팁 반을 주시고 치시면 되죠. 이 1.5팁 정도 모자르면 이 쿠션 쳐보시고 연습해 보시고, 자, 이 쿠션 쪽으로 바로 간다, 이 쿠션으로 바로 된다 그러면 당점을 0.5팁 정도를 더 가산합니다. 근데 그러지 않아도 되는 게 속도를 이미 한 단계 낮췄기 때문에 충분히 공이 더 많이 내려갑니다. 속도가 낮을수록 공이 더 길게 떨어지니까요. 자, 그러면 네 번째 칸으로 이동할게요. 네 번째 칸에 약 30도 내지 40도 기울기, 내공과 1목적구의 기울기가 30도 내지 40도의 기울기다. 그러면 중상단 2팁 내지 3팁을 주고 치시라고 그랬죠? 대신에 속도를 조금 더 내립니다. 이렇게 속도를 조금 더 내려서 칩니다. 여기에서는 네 번째 칸에서는 속도를 좀 더 내려서 치시면 내공의 진로는 속도를 줄였기 때문에 60도보다도 낮은 약 50도 내지 55도 정도로 하겠죠. 자, 상단을 줬기 때문에 입사각보다 조금 더 퍼집니다. 반사각도 조금 더 퍼지겠죠. 그리고 이렇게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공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45도 정도로 돼 있다. 이렇게 돼 있다. 자, 이때 기울기가 45도예요. 그러면 1팁이죠. 1팁을 주고 절반 두께로 치시게 되면 내공의 진로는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가겠죠. 덜 가겠죠.
자, 속도를 낮췄으니까 회전을 줬으니까 거의 이쪽으로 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득점을 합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공이 이렇게 안 가고, 자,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간다. 그러면 0.5팁을 더 추가해 줍니다. 이 한 칸 이동될 때마다, 한 칸씩 이동될 때마다 이렇게 0.5팁씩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1포인트마다 0.5팁씩 회전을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혹시 연습하시다가 부족하면, 이 공이 내려가는 그 각도가 좀 부족하면 회전을 0.5팁을 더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칸에 있다. 자, 내 공이 이렇게 30도 내지 40도의 기울기다. 그러면 12시 상단에 2팁 내지 3팁을 주고 치시라고 그랬죠. 중요한 것은 속도를 이때보다 반 정도 더 줄입니다. 속도를 2.5로 줄였기 때문에 내 공의 진행 방향은 약 45도 정도로 갑니다. 천천히 섰기 때문에 입사각, 반사각이 조금 더 벌어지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반사되는 게 이렇게 됩니다. 밀리는 각도 때문에 이런 식으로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 공의 위치가 이렇게 45도 정도 된다. 이렇게 45도 정도 되면 1팁, 11시 1팁, 3팁이죠. 11시 3팁, 상단 1팁을 주시고 치시면 됩니다. 중단 1팁보다는 상단 1팁이 더 득점에 유리합니다. 자, 그리고 속도도 이렇게 줄여줘야 됩니다. 2.5의 속도로 하시고, 그러시면 내공의 진로는, 자, 여기서는 조금 더 가겠죠. 이렇게 이 정도로 가겠죠. 자, 1팁을 줬으니까 밀리는 각에 의해서 이 정도 오겠죠. 그리고 이렇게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게 바로 이렇게 안 가고 이게 이렇게 갔다가 이런 식으로 가면은 0.5팁을 더 추가해 줍니다. 세 번째 칸에 있으면 0.5팁, 여기서도 0.5팁을 더 추가해서 최종적으로 여기서는 1.5팁을 추가해 주겠죠. 그죠? 여기서는 0.5팁이니까 1.5팁을 주고 되고, 네 번째 칸에서, 이 네 번째 칸에서는 2팁을 주셔야 되겠죠. 2팁을 주시면 되겠죠. 여기 다섯 번째 칸에서는 2.5팁을 주시면 되겠죠. 그죠? 2.5. 안 되면 조금 당점을 더 추가를 해가지고 보완을 하셔서 쳐보신 다음에 이렇게 보완을 하셔가지고 치시면 내 공의 진로는 이런 식으로 해서 득점을 하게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속도도 중요하지만 내가 치는 그 스트로크도 다 다릅니다. 하기 때문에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치시다가 속도로 조정이 안 되면 당점도 조금씩 0.5포인트씩 이렇게 당점을 보완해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전편을 보시겠습니다. 8포인트 정도의 기울기죠.
중간에 1팁, 3시 1팁 역회전 주고
그러면 25도 정도에 해당됩니다. 그러면 절반 두께에 역회전 1팁을 주시고 두 번째 칸에 있으니까 제일 빠르게 치시면 이와 같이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목적구가 두 번째 칸에 있으면 빠르게, 세 번째 칸에 있으면 조금 더 속도를 낮게, 네 번째 칸에 있으면 조금 더 낮게, 다섯 번째 칸에 있으면 속도를 느리게 치시면 됩니다.
이렇게 3시 1팁만 주고
자, 세 번째 칸에 있으니까 똑같이 8포인트 기울기라면 절반 두께에 역회전 1팁을 주시고 치시면 두 번째 칸보다 속도를 조금 낮춰 가지고 치시면 이와 같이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칸에 위치해 있는 거죠. 똑같이 25도 정도 8포인트 기울기니까 절반 두께에 역회전 1팁을 주시고 치시면 속도를 조금 낮추셔서 치시면 이와 같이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목적구가 다섯 번째 칸에 있으면 조금 느리게 치셔야 되겠죠. 그래야지 내공이 조금 더 많이 올라갑니다. 일목적구와 이목적구의 거리가 멀잖아요. 그죠? 그러려면 많이 올라가야 되니까 속도를 그만큼 더 많이 낮춰야 됩니다. 똑같이 절반 두께에 역회전 1팁을 주시고 치시면 이와 같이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공이 멀리 있는 형태입니다. 세 번째 칸에 있고 마찬가지로 절반 두께 역회전 1팁을 주시고 치시면 됩니다. 내공이 멀리 있을수록 공이 밀리는 현상이 커집니다. 자, 가까이 있으면은 일목적구가 가까이 있으면은 분리각이 커지고 멀리 있으면 밀리는 현상이 커지게 됩니다. 자, 이번엔 네 번째 칸에 있는 거죠. 자, 똑같이 절반 두께에 역회전 1팁을 주시고 치시면 이와 같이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속도를 조금 더 낮추면 됩니다. 이거보다 이렇게 왔습니다.
자, 지금 배치는 두 번째 칸에 일목적구가 있고요.
그러면 당점을 위로 올려주면 됩니다.
내공이 25도에서 약 30도 내지 40도 그 사이에 위치한 경우, 그러면 당점이 역회전에서 상단으로 바뀝니다.
우회전 12시 1팁 절반 두께.
절반 두께는 똑같고 속도도 똑같습니다. 12시 2팁 내지 3팁으로 속도를 빠르게 치시면 이와 같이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목적구가 두 번째 칸에 있고 내공이 40도를 넘어서 약 45도 정도가 된다.
한번 더 쳐볼게요. 40도 이상 그러면 두께도 빼고 당점도 추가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같은 배치는 기울기가 3포인트 기울기면 45도를 넘게 되죠. 약 55도 정도 해달되면, 자, 당점을 추가하고 두께를 살짝 더 빼주시면 됩니다.
10시 3팁에 4분의 1 또는 2.5,
뭐 방법은 여러 가지 있지만 약 4분의 1로 속도를 천천히 하시면 내공이 올라가는 각도가 더 커집니다. 약 10시 3팁을 주시고 치시면 이와 같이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목적구가 세 번째 칸에 위치해 있죠.
0.5팁 추가, 12시 10시 반에 3팁 빼서 속도는 좀 더
내공의 기울기가 45도에 해당되니까 당점을 0.5팁을 세 번째 칸에서는 0.5팁을 추가하고요. 네 번째 칸에 위치한다면 1팁을 추가하고, 다섯 번째 칸에 일목적구가 있다면 1.5팁을 추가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12시에 11시 반에 반절
11시 반 3팁의 절반 두께로, 자, 속도는 두 번째 칸에 위치한 것보다 약간 천천히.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형태로 두께와 당점과 속도를 조합해서 치시면 됩니다.
이게 각도가 4에 있는 거를 3분의 1에 당점 9시 3팁
자, 45도가 넘어가는 3포인트 기울기는 약 55도 정도 해당되는데요. 두께와 당점, 속도를 조합을 해가지고 맞추셔서 치시면 이와 같이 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형태로 시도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왔으니까
일목적구가 네 번째 칸에 위치해 있고요.
이렇게 0포인트 이쪽 40도 정도 된다.
내공과의 기울기는 약 5 내지 6포인트 기울기죠.
그러면 상단으로 당점을 바꾸죠.
자, 그러면 당점을 상단으로 높인다 그랬죠.
12시 절반.
절반 두께 12시 3팁.
그럼 팔로우샷
근데 4포인트 정도 있으니까 느낌팁을 조금 살짝 주시는 게 득점에 조금 더 유리합니다. 자, 속도는 조금 더 천천히 치셔야 되겠죠. 그래야지 공이 올라가는 각도가 조금 더 커집니다. 자, 일목적구가 다섯 번째 칸에 있습니다.
3포인트 기울기 40도 정도 되죠.
내공과의 기울기가 약 45도 정도 해당되니까 다섯 번째 칸에 있으면은 1.5팁을 더 추가한다 그랬죠.
5포인트 정도 절반 두께 12시 2팁인데 상단 3칸 올라갔죠.
그러면 10시 반 3팁의 절반 두께로 속도는
3칸 올라왔으면 1.5팁 10시 반에 절반 두께를 치면 10시 반에 절반.
4에 위치한 것보다 좀 천천히 치시면 내공이 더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